오늘의 세미살림은 플라스틱 텀블러 세척 방법입니다. 제로 웨이스트에 관심이 많은 저는 텀블러를 좋아해요. 일회용 컵 대신 반영구적인 텀블러를 사용하면 환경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준다고 하죠. 하지만 텀블러가 일회용보다 환경에 좋은 영향을 끼치려면 최소 십오 회에서 사십 회 이상은 사용해야 한다고 해요. 그런데 텀블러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문제점이 있어요. 바로 냄새인데요. 스테인리스 텀블러는 아무래도 오염이나 부식에 강한 편이라 조금 낫긴 한데 플라스틱은 사용 직후 바로바로 닦지 않으면 금세 냄새가 올라오더라고요. 놀랍게도 냄새의 원인은 대부분 균이에요. 항상 축축한 텀블러는 세균이 서식하기 좋거든요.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세척을 하면 오히려 스크래치가 생기면서 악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플라스틱 텀블러는 올바른 방법으로 세척해야 합니다. 일단 플라스틱 텀블러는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 부드러운 소재의 솔이나 수세미를 이용해야 해요. 제가 텀블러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실리콘 솔과 수세미입니다. 참고로 컵이나 텀블러는 전용 수세미 또는 솔을 이용하는 것이 위생적이에요. 주방세제를 이용하여 부드럽게 문질러주거나 물을 넣고 흔든 다음 헹궈주세요. 평소엔 이렇게만 세척해도 깨끗한데요. 그런데도 불쾌한 냄새가 난다면 식초, 구연산, 쌀뜨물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식초나 구연산은 강한 산 성분으로 살균 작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냄새의 원인인 균을 없애줍니다. 세척법은 이렇습니다. 일단 입구나 고무 패킹, 뚜껑 등을 제대로 분리한 후 세척해줍니다. 그 다음 구연산 한 스푼 또는 물과 식초를 이 대 팔 비율로 섞어 담가주시면 됩니다. 삼십 분 정도가 지난 뒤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냄새는 물론 미세한 얼룩까지 말끔하게 제거된 모습인데요. 또 냄새를 제거하는 세척 방법으로는 쌀뜨물이나 밥을 이용하기도 하는데요. 생선 비린내를 제거할 때처럼 쌀뜨물에 텀블러를 삼십 분가량 담가둡니다. 텀블러의 불쾌한 냄새가 줄어들어요. 쌀뜨물이 없다면 밥솥에서 쌀밥을 한 스푼 퍼주세요. 그 다음 물을 가득 채운 다음 텀블러 안에 밥을 넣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삼십 분가량 지나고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효과는 미미하지만 그래도 친환경적인 안전한 방식입니다. 그런데 혹시 텀블러는 얼마나 오래 사용하셨나요? 왜냐하면 텀블러의 교체 주기는 약 육 개월가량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교체 시기를 놓치신 건 아닌지 걱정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텀블러에서 불쾌한 냄새가 지속되거나 스크래치가 가득하다면 꼭 한번 교체 주기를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 평소에 사용 직후 설거지하는 습관을 갖고 너무 오랫동안 음료를 담가두거나 보틀 용도에 맞지 않는 사용은 자제하기로 해요. 그럼 알뜰하고 단정한 살림, 세미살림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